파란리본티비입니다. 다큰자녀 싸가지코칭 코너이죠. 오늘은 백일 번째고요. 드디어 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사춘기 자녀 부모 파이팅이라는 책이 드디어 세상으로 나옵니다. 부제는 반박과 훈계의 실전 멘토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대부분 사춘기 부모들은 자녀의 마음을 읽어줘야 된다, 뭐 감, 공감하며 다가서야 된다, 포용해줘야 된다, 안아야 된다, 이런 내용만 알고 있을 뿐 반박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훈계할 줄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사춘기에 대한 자녀 심리학은 영유아 심리학이 아니라고 제가 강조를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사춘기를 자녀를 둔 부모는 부모 역시도 어머니와 아버지로 거듭나야 된다, 이런 말씀도 이미 앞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뒷표지의 카피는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아동기에 인격이 결정된다면 청소년기에는 인생이 결정된다. 그래서 사춘기 자녀와의 전쟁, 부모와 아이 모두 승리하는 법, 반항과 무기력 속에서도 길은 있다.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거기에 세부 항목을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사춘기 자녀의 행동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대처하는 법, 부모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와 그에 대한 문제 해결 방법, 사춘기 자녀와의 대화법 및 갈등 해결 전략, 부모의 역할을 멘토로 확립하는 실전 가이드, 스마트폰, 학업, 무기력 등 다양한 문제 상황별 대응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책 소개에 대한 어, 문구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책은 사춘기 자녀들의 반항, 무기력, 공부 거부, 스마트폰 중독 등 흔히 겪는 문제들을 단순한 성장 과정의 일부로 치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적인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한다. 또한 자녀의 행동에 적절히 개입하는 방법과 부모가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을 짚어주어 보다 효과적으로 자녀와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차를 보시면요. 일 장은 사춘기 자녀 진단하기입니다. 요즘 사춘기 자녀를 어떻게 진단할까?
그래서 몇 가지 내용을 보면 영유아 심리학의 대상이 아니다. 방목이 아니라 방치되었다. 학습 피로 증후군으로 늘 피곤하다. 주입된 생각을 내장하고 있다. 때가 되어도 돌아오지 않는다. 부모를 아랫사람으로 여긴다. 교사도 아랫사람으로 여긴다. 늘 억울해한다. 혈관에 차가운 피가 흐른다. 너무 일찍 자기 방을 가졌다. 행복을 배운 적이 없다. 호기심과 자발성을 빼앗겼다. 생각하는 기능을 빼앗겼다. 알파세대, 엠지세대라는 마패를 얻었다. 자기 통제력 부족으로 참지 못한다. 회피하거나 지레 포기한다. 풍요의 저주에 걸렸다. 문해력이 부족하다. 쉽게 되는 줄 생각한다. 시간 개념이 없다. 멘토를 갈망한다. 이 장은요, 사춘기 자녀 부모 진단하기입니다. 사춘기를 잘못 이해했다. 공감하다 아이 망쳤다. 갑자기 복수당한다. 죄책감에 사로잡혔다. 가정교육을 안 한다. 정신적 영양실조에 걸렸다. 문제 해결력이 부족하다. 불안의 늪에 빠졌다. 과학적 사고방식만 고수한다. 부모의 드레가 부족하다. 자녀를 되레 무서워한다. 순간적으로 얼어버린다. 꾸중을 못한다. 허용적이거나 과잉적이다. 학교를 맹목적으로 믿는다. 정상적 사춘기도 걱정한다. 아버지는 대체로 무지하다. 학교 공부만이 전부라 말한다. 자녀를 심리적 고아로 만든다. 나쁜 친구 탓으로 투사한다. 아이들 말이라면 곧이곧대로 믿는다. 동기부여를 잘 못한다. 이게 사춘기 자녀 부모 진단하기입니다. 자, 삼 장은요, 어, 이렇게 의문문으로, 대문은 부가 의문문으로 주로 구성되어 있는데, 부모가 한 번쯤 자녀들에게 던져보았을 법한 그런 내용들, 그것을 제목으로 삼았고요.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팁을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네가 하는 말은 억지 아닐까? 부모를 니네들이라고? 공부를 포기했다고? 넌 왜 입만 열면 불평일까? 학교를 안 가겠다고? 학폭에 연루되었다고? 왜 자꾸 잔소리하냐고? 안 깨워줘서 못 일어났다고? 하기 싫어 안 한다고? 왜 부모의 말이면 다 거역할까? 애초에 재능이 없었다고? 너의 무기력은 무능력 아닐까? 너의 억울함이 근거가 있니? 왜 너의 화분엔 싹이 안 나냐고? 엄마에게 상처받았다고? 왜 자꾸 인사하라 하냐고? 웹툰 작가가 될 거니 공부 안 한다고? 좋아하는 일만 하며 살겠다고? 돈 좀 마음껏 써봤으면 좋겠다고? 게임만 하면서 살고 싶다고? 그깟 돈이라고?
네가 네 입으로 반항이라고, 디지털 시대에 글씨가 왜 중요하냐고, 너만 잘하면 된다고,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말라고, 네 말투가 뭐가 문제냐고, 사랑하는 게 무슨 죄냐고, 네 방이라 방문 잠근다고, 짜증나서 수신 거부했다고, 욕을 안 하면 대화가 안 된다고, 죽여버리겠거나 죽어버리겠다고, 공부만 하면 되지 운동은 왜 하냐고, 지금까지 해준 게 뭐 있냐고, 스트레스 해소하려 폰 만진다고, 이것 좀 안 하면 안 되냐고, 왜 인정과 칭찬을 안 해주냐고, 너 같으면 너를 채용하겠니? 야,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내용을 보면요. 이렇게 맨 위에 꼭지 제목이 있죠. 또 영유아 심리학의 대상이 아니다. 이 제목에 대한 내용들을 그렇게 설명을 쭉 해놨습니다. 왜 이런 제목을 잡았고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뭔지, 근거가 뭔지 그렇게 충분히 내용을 정리해놨고요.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서면 저렇게 맨 마지막에 해결 팁을 주었습니다. 그 꼭지에 대한 해결 팁을 주어서 일 장, 이 장도 어, 내용도 있고 그 마지막에 해결 팁도 있고 삼 장은 전적으로 어, 실전 가이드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은 기존의 영유아 중심 심리학에서 말하는 무조건 공감, 경청, 지원, 포용하기, 안아주기, 자존감 세워주기 관점과 사뭇 좀 다릅니다. 그 이론을 적용하기에는 요즘 자녀들과는 맞지 않는다는 것도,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일 장과 이 장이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또 삼 장에 대한 내용들을 어, 공부하다 보면 보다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많은 분들이 코칭을 받다가 제가 기역따옴표로 써주는 그 부분들을 열심히 대사 외듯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그래서 아이와 맞닥뜨릴 때 기어코 그 말을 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관계를 정리할 수 있었다는 그런 고백을 하는데요. 자, 이 책을 통해서 부모는, 특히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자신감을 갖고 또 기존의 잘못된 생각도 과감히 버리고 어, 멘토로서 우뚝 서는, 자녀의 멘토링을 하는 멘토로서 우뚝 서는 그런 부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